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는 화성시 우정읍에 위치한 쌍봉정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 나온 것은 화성시 명궁회 정기 모임이 있어서 쌍봉정을 방문하게 되었고요. 이 쌍봉정을 방문한 김에 쌍봉정에는 다른 정에 가서 흔히 볼 수 없는 그러한 것이 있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화성시 우정읍에 위치한 이 쌍봉정은 옛날에 이 지역에서 정승이라든가 장군 인물이 많이 배출되었다 하여서 삼괴 지역이라고도 합니다. 삼괴 지역에서 괴자는 느티나무 괴자를 쓰는데, 우리가 옛날 시골에서 보면은 이 큰 느티나무가 마을의 어떤 중심이 되고 수호실이 되는 거죠. 그렇듯이 이 지역은 어떤 중심이 되고 수호실이 되는 거죠. 그렇듯이 이 지역은 인물과 장군수들이 많이 나왔다고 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쌍봉정은 과거에 장안정과 조암정이 두 개 나눠져 있다가 이 두 개 정을 통합 필요성으로 해가지고 2016년도에 이곳에 새로 활터를 마련하고 그 명칭을 쌍봉정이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이 쌍봉정이라는 명칭을 짓게 된 것은 요 지역에 쌍봉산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쌍봉산에서 유래되어서 이렇게 쌍봉정의 활터를 지었고, 현재 많은 사원들께서 활을 배우시고 또 각종 대회에도 출전하시고 합니다. 여기서 지금 현재 쌍봉정 같은 경우는 새로운 신사들이 많이 들어와서 교육도 잘 받으시고 활솜씨가 나날이 발전하는 그런 정이 되겠습니다. 전임 사도를 여기 마시고 박기백 명국님이자 고모님의 어떤 쌍봉정에 대한 소개와 인사를 간단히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하시고.
예, 안녕하십니까. 우리 쌍봉정은 뭐랄까, 우정하고 장안하고 두 정이 합친 정이에요. 그래서 유래가 여기 보면은 삼계라고, 예전부터 삼계라고 많이 소개를 되는데, 예, 그렇죠.
뭐 정승이라든가 뭐 장군들 이런 분들이 많이 배출되신 분.
여기 삼정승이 나와서 삼계라고 많이 부릅니다. 여기 조암이. 그러니까 여기 보시는 분들은 알다시피 우리 활터를 보시면은 참 경관이 좋습니다. 우측으로 산이 있고, 뒤로 보면 좌측에도 쌍봉산이 있어요. 그러니까 경치도 좋고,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오시면은 제가 정성껏 알려드리겠습니다.
잘 가르쳐 주실 수 있는 거죠?
예, 잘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여기 그 명국님이자 고모님께서 이렇게 약속을 하셨으니까 제 영상을 보시는 이 우정읍 이 인근에 있는 시민들께서 활에 관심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항상 여기 문은 열려 있으니까 언제든지 방문하셔서 상담 받으시고 우리 좋은 전통 무예 활 꼭 배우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습사하고 계신 세 분은 직공한 지 얼마 안 되신 실질적으로 사대에서 처음 이렇게 쏘시는 분들입니다. 마침 제가 왔는데 뭐 사부님도 계시고 이렇게 활을 내고 계시는데 아주 기초를 아주 매우 튼튼하게 잘 다지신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저 신사분 같은 경우는 확실한 만작이 되면서 발시 이후에 자 보시면 앞 준손이 내려오지 않고 화살이 도달될 때까지 그대로 버티고 있습니다. 저기 아주 신사로서 아주 배울 만한 바람직한 자세를 할 수 있죠. 지금 내시는 이분께서도 궁채를 잘 보시면은 확실하게 앞팔을 충분히 뻗어주면서 자 약간 앞어깨가 올라온 게 좀 흠이지만은 이분도 보시면은 앞손이 화살이 도달될 때까지 철저히 저렇게 잡고 있습니다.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항상 저런 자세를 보시고 유지하셔야 됩니다. 미리 줌손을 떨어뜨리거나 뿌리치거나 그러시면은 향후에도 궁채가 많이 흐트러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앞에 지금 나머지 지금 두 분은 직공한 지 이제 3개월에 이제 접어드시는 분들이라고 합니다.
응? 너희끼리 밥 먹고 왔구나. 씨, 공짜로 먹여준다는 거야.
깍지 끄는 위치도 좋고요.
빨리 오다 그랬잖아, 내가. 밥 먹으러 오지 말이 많아.
조금 요분 같은 경우는 약간 깍지를 움켜잡고 조금 너무 지나치게 많이 비트는 게 있는데 이것은 향후에 사부님을 통해서 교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밥 먹으러 오기로 밥 먹냐? 이 고기까지 다 시켜놨는데, 팔이 12분 세팅해놨는데.
요거 해야 되니까 두 개 해야 되니까. 내가 복사하다가 있다가
네, 제 오른쪽에 보이는 이 과녁이 고침 과녁입니다. 고침쏘기란 전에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활을 처음 배우시는 분들께서 기본 자세를 다 갖춘 다음에 실질적으로 사대라든가 현장 나가서 실습을 하기 전에 옛날에 그 집안에서 이 집단을 이렇게 꽉 압축을 해서 거기다가 활을 발시하는 훈련을 그냥 무한 반복했던 그런 훈련이죠. 특히 제가 여러 정을 다니면서 이 고침쏘기에 대해서 좀 하는 정은 거의 드물어요. 그러나 여기 쌍봉정은 이 고침쏘기를 실질적으로 많이 하고 그 효과로서 이제 이 사원분들께서 성적을 또 많이 내고 실력들도 향상이 되고 뭐 승단 시험에서도 많은 분들이 합격을 하고 그런 성과가 바로 이 고침쏘기 교육에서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쌍봉정에서 있는 고침쏘기에 대해서 영상에 담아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침쏘기를 하는 데서 보는 표는 고침 위치가 여기 있다고 하면은 이 위에를 보면 안 됩니다. 화살이 뜨기 때문에 실질적인 표는 여기 아래를 보고 쏩니다. 아래를 보고 쏴도 화살은 여기 위치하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보는 표는 여기 아래를 보고요. 그렇다고 고침쏘기를 할 때 표를 여기다 보면은 화살이 멀리 튀어버리니까 크게 위험하니까 반드시 그 사항을 준수하셔야 됩니다.
다섯 발 다 쏘라고?
이 고침쏘기는 실제로 표를 보는 것보다 배운 깍지를 아주 원활하게 연습하게 뛰는 그런 훈련이 되겠죠. 야, 거의 신궁이 따로 없습니다. 거의 고침쏘기 대가라 할 수 있죠.
떨어진다니까.
표를 약간 옮기세요. 화살 부러지겠어요.
다섯 발 쏘는 거 아니야, 고치면.
네, 원래 여기 명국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고침쏘기는 한 발씩 쏘는데, 오늘은 이 촬영을 위해서 제가 5발을 다 쏴달라고 특별히 부탁드려서 쏘게 된 것이며, 지금은 20m 고침쏘기 과녁 시범입니다.
그 떼어다 어디다 놔야 돼요, 이거? 나중에?
어차피 고침쏘기는 깍지 떼는 연습의 주 종목이기 때문에 잘 보시면은 깍지 떼는 모습을 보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됐어?
마지막 화살까지 있어요. 약간 우측으로 치우치네요.
이것도 무거운 건데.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이 영상 말미에 오늘 그 화성시 명궁회 정기 모임에서 편사한 영상을 추가로 보내드릴 테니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